지혜와 진리 하나님, 오늘도 제 마음을 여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하신 주님의 음성 앞에 서 있습니다. 주님, 저의 눈이 세상에 보잘것없는 것들에 갇혀 참된 가치를 보지 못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천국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보화임을 믿습니다. 그러나 저는 때때로 작은 만족과 눈앞의 유익에 매여 영원한 가치를 놓치곤 합니다. 주님, 제 영안을 밝혀주셔서 무엇이 진정한 보화인지 분별하게 하옵소서. 저의 소유, 저의 개혁, 저의 자존심조차도 내려놓고 오직 천국을 붙들게 하옵소서. 너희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하셨사오니 제 마음이 하늘의 보화에 고정되게 하시고 세상의 헛된 빛남에 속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가정의 천국의 가치를 최고의 기쁨으로 삼게 하시고 교회가 세상적 성공보다 영원한 구원의 보화를 붙드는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가 물질적 풍요만을 추구하지 않고 의와 공의, 사랑과 진리를 따라 천국의 가치를 드러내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생각지 않은 시련으로 힘들어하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마음이 무너지고 가슴을 짓누르는 고통으로 잠을 설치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지금 우리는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듯 답답하고 지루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민족이 어려움을 당하고 위기에 빠져 있을 때 성전에 올라가 눈물로 부르짖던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이